안녕하세요. 위드그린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가 무름병이 오거나 적심을 해서 상처가 났을 때 바르는 약이 있습니다. 그 약이 어떤 약인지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 다육이는 제가 수경으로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 중에서 몇 아이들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최근에 산 이 캐시미어 바이올렛이 뿌리가 이렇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거의 물이 닿지 않게 이렇게 수경으로 키웠는데 뿌리가 이렇게 조금씩 새 뿌리가 나와서 이제 물에 조금씩 더 이렇게 적응을 시키고 있습니다. 그랬더니 새 뿌리가 조금씩 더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 캐시미어 바이올렛이 동형 다육인데 동형 다육이도 이렇게 수경으로 키우니까 새 뿌리도 이렇게 나오고 얼굴도 너무 예쁘죠. 이렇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저는 그 에오니움 속의 다육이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꼭 정말 장미꽃을 닮아서 너무 예쁘고 이런 에오니움 속 아이들을 너무 좋아해요. 그리고 이 로스코프도 이렇게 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로스코프도 너무 예쁘고요. 그 다음에 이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뿌리가 나왔는데요. 이 러블리 로즈는 얼굴이 약간 수경으로 키우니까 조금 불안합니다. 좀 안 예뻐질 것 같은 예감이 좀 들긴 하는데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흑법사는 제가 뿌리를 적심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새 뿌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새 뿌리를 나와서 한번 수경으로 키우려고 적심을 이렇게 했는데 적심을 해서 여기 하얀 이 마법의 약을 발라주었습니다. 자, 이 약이 무슨 약인지 그러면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육이는 노블 SP인데요. 노블을 제가 수경으로 키우면서 목대까지 이렇게 물에 넣었더니 무름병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무름병이 와서 제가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잘라주었습니다. 잘라주고 또 지켜봤는데 또 그 조금 윗부분이 짓무르면서 그 사람의 진물처럼 그 물이 계속 나오더라고요. 계속 방치를 했는데 이렇게 곰팡이가 피었습니다. 이 영상은 3주 전의 영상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보통 무름병이 오면은 그 무름병 온 곳을 이렇게 잘라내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제가 이 방법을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. 일단 이 곰팡이 핀 부분을 제가 면봉으로 제거를 해 주었고요.
이렇게 면봉으로 닦았더니 까맣게 이렇게 곰팡이가 이렇게 닦여지더라고요. 여기 부분이 꼭 사람의 상처난 부위처럼 여기가 이렇게 짓물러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진물이 계속 이렇게 나왔는데요. 제가 이 마데카솔 분말을 한번 발라보았습니다. 이 마데카솔 분말은 저희 아이들 어렸을 때 상처 났을 때 일반 그 연고보다는 상처 나면 이 마데카솔 분말이 더 효과가 좋다고 해서 그때 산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바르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고 한번 발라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골고루 그 무릎병 부위를 이렇게 바르고 나서 일주일 후의 모습입니다. 상처가 조금씩 이렇게 아물었고요. 이제 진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꼭 사람이 그 딱정이 지는 것처럼 조금씩 여기가 굳어지더라고요. 효과가 좀 있는 것 같긴 했습니다. 만약에 이거를 안 발랐으면 또 곰팡이가 폈을 거고 이 무릎병 부위가 점점 이렇게 더 커졌을 건데 이렇게 바르니까 조금씩 치유가 되었고요. 이 영상은 오늘 찍은 이제 2주가 지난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2주가 지났는데요. 뿌리도 더 많이 자랐고요. 이제 상처가 거의 다 이렇게 회복이 된 것 같더라고요. 더 이상 그 부위가 커지지도 않고 더 이렇게 딱정이가 지면서 단단해졌습니다. 그래서 다육이도 사람처럼 아, 이 마데카솔이 효과가 있구나, 응? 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요. 책주다님 영상을 보니까 이미 다른 분들도 이 마데카솔을 이렇게 다육이를 적심하거나 이렇게 상처가 날 때 발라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이제 보통 적심을 하면 루톤이라는 이 약을 발라주는데 루톤은 뿌리 밝은제인데 저는 루톤이 없어요. 그래서 보통 적심을 해도 그냥 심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내버려 두었는데 이렇게 무릎병이 오거나 적심을 했을 때는 이 마데카솔 분말이 효과가 있다는 거, 이것도 괜찮은 정보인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. 이 마데카솔은요, 산지 오래돼서 유통기한도 지났고요. 버리기는 아까워서 뚜껑도 잊어버렸는데 그냥 이렇게 가지고 있었답니다. 2017년도까지가 유통기한이었더라고요. 이렇게 놔두니까 쓸모가 있었습니다. 앞으로도 다육이가 이렇게 아프거나 상처가 나거나 적심을 했을 때는 이 마데카솔 분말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도 혹시 제 생각에는 굳이 이 다육이가 아팠을 때 이 마데카솔이 없는데 굳이 사야 되나. 저는 있으니까 발랐지만 그거는 좀 의문입니다. 음? 마데카솔을 사야 되나 루톤을 사야 되나, 그거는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위드그린이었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